기존 주택 거래 실적이 넉 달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지만 전체 거래량은 여전히 바닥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8월 중 신축 주택을 제외한 기존 주택의 거래 실적이 413만 채로 지난달에 비해 7.6% 증가했지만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서는 19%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7월 중 기존 주택 거래 실적이 15년 만에 최저치에 해당하는 384만 채로 급감한 후 8월 실적은 기술적으로 큰 반등세가 예상됐지만 실제 발표치는 다소 실망스러운 수준입니다. 한편 기존 주택 가운데 팔리지 않고 있는 재고 물량은 398만 채로 지난달에 비해 0.6% 감소했습니다. 현재 주택 판매 추세가 이어진다고 가정할 경우 현 재고 물량이 완전히 소진되는 데는 11.6개월이 걸릴 것으로 분석되고 있으며 지난달에 비해서 0.9개월 단축됐습니다. 부동산 중개인협회 분석가들은 차압주택이 계속 늘고 있고 실업률로 주택 구매 수요도 제한되고 있어 주택 거래 상황이 단기간에 회복되기는 힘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